오늘 뉴스가 김건희 관련 충격적인 이야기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이 여자 진짜 왜 이럴까요? 김건희 한 사람 때문에 대한민국의 모든 핵심 기관들이 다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에 휘둘리는 걸로 강하게 의심되는 윤석열이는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대한민국 진짜 괜찮은 건가요? 이러다 진짜 다 죽는 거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래도 윤석열 본인이 검사였기 때문에 후배들 체면은 좀 생각해주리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보다 더 제 멋대로인 것 같네요. 주말 동안 김건희가 검찰총장 모르게 비공개 조사를 마쳤다는 뉴스가 속보로 나올 때 이게 뭐지? 싶었습니다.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였을까요? 그래도 윤석열 최측근으로 불렸던 이원석 검찰총장을 이렇게 대놓고 패싱하고 몰래 조사를 진행시켜버린 것입니다. 이에 패싱당한 이원석 총장은 조사가 마칠 때쯤 통보를 받았고 정말 격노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 검찰총장 패싱을 주도한 인물이 바로 윤석열이 얼마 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꽂은 이창수라는 인물입니다. 서울지검장으로 발탁된다고 할 때부터 검찰과 기자들 사이에서는 이창수 다들 정말 뜬금없다는 반응이었는데 아마 이때부터 검찰총장 패싱하고 김건희를 비공개 조사하는 걸로 지들끼리 얘기가 다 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원석 총장은 오늘 아침 용산이 보란듯이 기자들 앞에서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고 국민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며 국민께 깊이 사과드린다며 공개 사과를 하였습니다. 법과 원칙 노래 부르던 윤석열을 저격한 것이라 봐야겠죠? 또한 이원석 총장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불러 강하게 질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이창수는 선배 이원석에게 여러 차례 사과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헌정 사상 영부인 수사를 진행하는데 검찰총장을 패싱했다? 이는 나쁜 선례를 남길 뿐만 아니라 조직 기강의 문제나 수사 결과 발표 시에 충분히 특혜 시비가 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원석 검찰총장은 김건희 수사팀에 보고 누락 등 진상조사를 대검찰청 감찰부에 지시했고 이런 조사가 부당하다며 김건희를 수사했던 주임 검사는 반발성 사표까지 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김건희 하나 때문에 검찰 조직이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대한민국 검찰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조직이 아닌가 싶은데요. 법과 원칙대로 한다며 야당 대표를 수도 없이 소환하고 조사할 때는 언제고 증거 영상까지 있는 민간인 신분의 영부인은 계속 질질 끄다가 이제 한 번 하는 것도 비공개로 조사를 한다. 이게 진짜 뭐 하는 겁니까? 이 사건을 계기로 검찰은 스스로 공정하지도 않고 사람에 따라 법과 원칙도 바뀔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정치 검찰은 해체하고 새로운 수사, 기소라인의 조직으로 개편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검찰의 또 어이없는 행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검찰은 김건희가 원하는 장소로 가서 조사를 실시했다는 것인데요. 사실상 검찰이 김건희를 부른 게 아니고 김건희가 검찰을 부른 게 된 거죠. 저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과거 국정농단 사건으로 검찰에 조사받으러 들어간 우병우가 후배 검사들 앞에서 팔짱 낀 채로 웃고 있던 장면이 떠올랐는데요. 김건희 조사는 껍데기일 뿐일 겁니다. 형식으로 남기기 위한 쇼에 불과한 것이지요. 심지어 김건희는 조사 사실이 외부로 노출되면 조사를 계속 받기 어렵다는 우려를 검찰에 전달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이원석 총장을 패싱하고 조용히 진행한 것이겠죠? 피의자가 외부로 노출되면 조사를 안 받고 집에 가겠다고? 역대 대통령들도 공개 소환되어 조사를 받았습니다. 김건희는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런 상황을 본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검찰을 향해 팩트로 두들겨 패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재미있고 신선한 내용이어서 여러분들에게 꼭 공유해드리고 싶은 영상입니다. 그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퍼스트 레이디인가 First President인가? 전두환도 노태우도 이명박도 박근혜도 노무현 대통령도 모두 검찰청사에서 공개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전직, 전직 대통령이든 현직 대통령이든 검찰청에 출석해 조사를 받는 날이면 취재 차량들이 실시간으로 동선을 따라가며 티비 생중계를 했습니다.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 때 삼성동 자택에서 출발해 서울중앙지검 포토라인에 서서 대국민 사과를 할 때까지 생중계를 했고, 검찰청사 안으로 들어가면 곧이어 티비 패널들의 해설이 이어졌습니다. 이명박도 논현동 자택에서 검찰청 포토라인까지 어김없이 티비로 생중계되었습니다. 검찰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검찰로 불러서 성역 없이 수사한다는 것을 자신들의 힘 자랑 소재로 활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습성이 있어서인지 이빨 빠진 호랑이에 불과한 이원석 검찰총장도 칠 초간 침묵을 했을지언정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며 김건희 소환 조사를 암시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바지 사장도 못 되는가 봅니다. 지난 토요일 김건희 황제 특혜 조사 사실조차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니 이게 나라냐, 이게 검찰총장이냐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는 역대 대통령에게도 없었던 관할지역 보안청사라는 듣도 보도 못했던 장소에서 특혜 조사를 받았습니다. 영상 진술 녹화는 했습니까?
검찰이 김건희를 조사한 것인지 김건희가 검찰의 조사 방식을 조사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피의자가 검사를 이리 와라 저리 가라 합니까? 피의자가 지정한 장소에 쪼르르 달려가는 검사가 있었습니까? 언제부터 검사가 출장 서비스맨이었습니까? 대한민국 검사가 출장 뷔페 요리사라도 된 겁니까? 검찰이 언제부터 이다지도 친절한 이웃집 아저씨들이었습니까? 검찰총장을 바보로 만들고 패싱한 이유도 가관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가 배제되었기 때문이라고요? 그것은 김건희 피의자 남편 윤석열 검찰총장 때 일 아닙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은 성역 없이 조사한다니까 패싱한 것 아닙니까? 검찰 내 이런 하극상은 처음 봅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 때 육군 참모총장 정승화 대장의 부하들이 자신들의 상관을 체포한 것은 드라마로 보았는데 검찰 내에서 검찰총장도 모르게 작전 펼치듯 따돌린 하극상을 보다 보다 정말 처음 봅니다. 이제 남은 수순은 김건희 무혐의 불기소입니까? 이재명 대표는 없는 먼지까지 만들어서 탈탈 털어 기소하고 김건희는 있는 먼지마저 탈탈 털어주고 불기소할 작정입니까? 검찰에게 묻습니다. 김건희가 그렇게 두렵고 무섭습니까? 김건희가 검찰의 목줄이라도 쥐고 있습니까? 아니면 김건희 백줄 잡고 출세할 일이 달콤한 유혹입니까? 김건희가 대통령, 역대 대통령보다 더 셉니까? 퍼스트 레이디가 아니라 대통령 이의 대통령 first president입니까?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영화 속 명대사입니다. 앞으로 피의자들이 검찰에게 검찰, 당신들 조사하려면 빵집으로 와, 치킨집으로 와, 내 사무실로 와 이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검찰의 가오는 어떡합니까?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죽이기에는 칼춤을 추고 김건희 살리기에는 탬버린을 치며 부채춤을 추는 검찰. 왜 그러고 삽니까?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 정권의 국정 철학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 국정 철학에 맞게 살아있는 권력 서열 일 위 김건희 수사 철저하게 합시다. 부부싸움은 하겠지만 윤석열 대통령도 속으로는 좋아할 겁니다. 왜? 국정 철학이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김건희 여사님, 이번 주 금요일 이십육 일 탄핵 청문회 때는 법사위원장인 제가 출장 갈 수 없습니다. 국회로 증인 출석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정청래 위원장의 탬버린, 칼춤, 가오 등 발언들은 정말 신선하네요. 검찰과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 한동훈 등 국민의힘 사람들은 꼭 끝까지 봤으면 하는 내용입니다. 부디 윤석열이 뻔뻔하게 외치고 다녔던 법과 원칙이 김건희에게도 꼭 지켜지는 그런 사회가 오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에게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